자, 지금 일본이 최첨단 반도체 경쟁에 다시 뛰어들기 위해서 정말 거대하고 대담한 베팅을 시작했습니다. 과연 이 승부수 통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 문제를 한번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야, 시작부터 정말 세게 나오죠. 오늘 분석할 자료는 일본의 도전을 바로 이 한 문장으로 딱 요약해버립니다. 아니, 왜 이렇게까지 극단적인 평가가 나오는지 그 근거를 지금부터 하나씩 뜯어보겠습니다. 이 프로젝트 규모부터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도요타, 소니를 포함해서 일본을 대표하는 여덟 개의 거대 기업이 라피더스라는 하나의 이름으로 뭉쳤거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국가의 명운을 건 어벤져스 팀이 꾸려진 셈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 일본 정부가 돈을 얼마나 쏟아붓고 있냐면요. 무려 이십육조 원입니다. 이십육조 원. 이 판돈의 크기만 봐도 이게 얼마나 절박한 도전인지 느껴지시죠? 자, 그래서 이들의 목표가 뭐냐? 바로 이겁니다. 현재 사십 나노 기술에 머물러 있는데 이 중간 단계를 싹 다 건너뛰고 단숨에 이 나노미터 공정으로 직행하겠다는 겁니다. 이건 뭐 거의 믿기 힘든 계획이죠. 하지만 이렇게 야심찬 계획 앞에는 첫 번째 거대한 벽이 딱 가로막고 있습니다. 바로 지난 삼십 년간 쌓여버린 엄청난 경험의 격차, 잃어버린 시간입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상황이 한눈에 들어오실 거예요. 구십 년대만 해도 세계를 호령하던 게 일본 반도체였잖아요. 그런데 이천 년대 이후로 첨단 공정 개발에서 완전히 뒤처져 버린 겁니다. 현재 사십 나노에서 목표인 이 나노까지. 이건 뭐 기술 세대가 여러 개나 차이나는 엄청난 간극이 생긴 거죠. 일본이 건너뛰려는 이 단계들, 이게 단순히 숫자 노름이 아닙니다, 여러분. 각 단계가 말이죠. 수율이라는 괴물을 잡고 이 복잡성을 마스터하기 위한 뭐랄까 필수 퀘스트 같은 거예요. 삼성과 티에스엠씨는 수십, 수백조 원을 쏟아부으면서 이 험난한 길을 한 걸음 한 걸음씩 다 밟아온 거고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옵니다. 바로 묵지, 그러니까 암묵적 지식이라는 건데요. 이게 뭐냐면 반도체 제조의 진짜 비밀은 설계도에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수십 년간 생산 라인을 지킨 엔지니어들의 그 손끝 감각, 아, 이건 말로는 설명이 안 되는 그런 노하우. 바로 그겁니다. 자료에 나오는 이 두 번째 비유가 정말 기가 막힙니다. 수많은 실패를 겪으면서 얻은 경험, 이게 바로 기초 체력인데 이거 없이 그냥 설계도만 들고 이 나노라는 정상에 오르겠다? 이건 뭐 거의 물리적으로 불가능에 가깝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럼 다음 벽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건 좀 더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일본의 전통적인 제조업 문화와 현대 반도체 산업의 요구가 정면으로 충돌하고 있다는 거죠. 일본 제조업의 상징, 바로 모노즈쿠리 정신이죠. 장인 정신. 이게 과거에는 엄청난 강점이었습니다. 근데요, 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속도랑 유연성이 생명인 이 반도체 산업에서는 이게 오히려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 반도체는 완벽한 칩 몇 개 만드는 예술이 아니거든요.
이 정도면 충분히 좋아 하는 칩을 수백만, 수천만 개, 그것도 아주 빠르게 찍어내는 게 훨씬 중요하니까요. 바로 이런 이유들 때문입니다. 반도체 공정은요, 매일같이 쏟아지는 어마어마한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해서 바로바로 라인에 반영해야 하는 그야말로 전쟁터거든요. 그런데 회의실에 모여서 장인 정신을 논하고 신중하게 결정하는 사이에 기술의 유통기한은 끝나버릴 수 있다는 게 이 자료의 날카로운 지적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와 네 번째 벽입니다. 이건 뭐 동시에 들이닥치는 건데요. 바로 냉혹한 돈 문제, 그리고 결정적으로 고객이 없다는 치명적인 문제입니다. 이 질문 정말 모든 걸 말해줍니다. 자, 여러분이 만약에 애플의 씨이오 팀 쿡이라고 한번 상상해보세요. 다음 아이폰의 심장이 될 칩, 이걸 만들어야 하는데 수십억 달러짜리 베팅입니다. 이제 막 공장을 짓기 시작한 양산 경험이 전혀 없는 신생기업에 맡기시겠어요? 아니면 수십 년간 신뢰를 쌓아온 기존 파트너에게 맡기시겠어요? 답은 너무 뻔하죠? 보시는 것처럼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 나노 같은 최첨단 칩을 필요로 하는 회사는 애플, 엔비디아 이런 글로벌 빅테크들 뿐이에요. 그리고 이 회사들은 이미 티에스엠씨나 삼성과 정말 끈끈한 관계를 맺고 있죠. 그러니까 설령 라피더스가 기적적으로 이 나노 칩을 짠! 하고 만들어내도 이걸 사줄 고객이 없다는 게 가장 뼈아픈 현실인 겁니다. 자본 규모는요, 이걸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일본이 국가의 사활을 걸고 쏟아붓는 돈이 이십육조 원인데 이게 최첨단 이 나노 공장 딱 하나 짓기에도 부족한 돈이에요. 그런데 보세요. 삼성전자의 오 년간 투자 계획은 사백오십조 원입니다. 사백오십조. 이건 뭐 체급 자체가 다른 싸움인 거죠. 그러니까 일본이 국가적인 사활을 걸고 모은 저 이십육조 원이라는 돈이 삼성전자가 일 년에 투자하는 돈의 절반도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압도적인 자본력의 격차를 보세요. 이 돈의 전쟁에서 일본이 버티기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깝다. 이게 이 자료의 냉정한 분석입니다. 자, 그렇다면 결론은 뭘까요? 오늘 분석한 자료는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무형의 자산, 바로 초격차 디엔에이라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진정한 반도체 리더십이라는 게 그냥 돈만 들이붓는다고 뚝딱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수십 년간 축적된 그 묵지, 그러니까 경험, 그리고 수많은 위기 속에서 단련된 엔지니어들, 또 거대한 자본, 그리고 수많은 협력사들과 얽힌 이 생태계, 이 모든 게 유기적으로 결합된 결과물이라는 거죠. 바로 이런 것들이죠. 수십 년간 쌓인 실제 생산 데이터, 수천 개의 파트너 회사들이 얽힌 생태계, 그리고 끊임없이 터지는 문제들을 해결하면서 훈련된 그야말로 전투형 인재들, 그리고 과감하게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사이클까지. 이 모든 게 합쳐져서 지금의 한국 반도체, 그 누구도 복제할 수 없는 경쟁력을 만들어냈다고 이 자료는 분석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모든 논의를 관통하는 핵심 메시지는 이겁니다.
설계도는 살 수 있어도 경험은 살 수 없다. 아이비엠에서 최첨단 설계도를 가져올 수는 있겠죠. 하지만 지난 삼십 년간 한국의 엔지니어들이 그야말로 피, 땀, 눈물로 쌓아올린 이 경험의 총합은 절대로 돈으로 살 수 없다는 겁니다. 자료는 일본의 도전을 망상에 가깝다고 아주 단호하게 결론 내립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걸 건 기술 패권 전쟁의 미래, 이걸 누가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겠습니까? 과연 일본의 이 거대한 도박은 정말 비극으로 끝나게 될까요? 아니면 모두의 예상을 뒤엎고 역사를 바꿀 기적의 시작이 될까요? 그 판단은 여러분의 몫으로 남겨두겠습니다.